지난 영상에 불확실했던 정보가 오늘 완벽한 팩트로 종결됨을 알립니다. 지난번 2026년 보조금 개편안 영상을 올리고 나서 폐차를 해야만 100만 원을 주는 것이냐, 경유차만 해당되는 거 아니냐 등 날카로운 질문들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기후에너지환경부 담당 부서에 전화를 걸어서 싹 다 물어보고 왔습니다. 드디어 공개된 1조 6천억 원 규모의 보조금 폭탄. 특히 내연차 타시던 분들이라면 무조건 챙겨야 할 전환지원금의 깨알 같은 조건부터 자녀가 있거나 청년이라면 추가로 챙길 수 있는 중복 할인 꿀팁까지 정부 공식 보도자료와 담당자 답변을 바탕으로 26년 전기차 보조금 완벽하게 졸업시켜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26년 보조금 지원 단가. 우선 가장 중요한 지원 단가부터 보겠습니다. 매년 100만 원씩 인하해오던 전기 승용차 보조금 예산 단가는 작년과 동일하게 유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전기 승용차의 경우 최대 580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 여기서 꼭 기억할 점은 역시 차량 가격에 따라 받을 수 있는 보조금이 달라진다는 거겠죠. 5,300만 원 미만 차량은 보조금 100% 전액 지급, 5,300만 원에서 8,500만 원 미만 차량은 보조금의 50%만 지급, 8,500만 원 이상 차량은 보조금 0원 아예 못 받습니다. 참고로 27년에는 보조금 전액 지원 기준을 최대 5천만 원 미만, 보조금의 50% 지원 기준을 최대 5천만 원 이상에서 8천만 원 미만으로 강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기차 가격을 낮추라는 압박이죠. 또한 2026년부터는 소형급 전기 승합차, 중대형급 전기 화물차에 대해서도 국내 시장 출시 예정임을 고려하여 보조금 지원을 시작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건 뒤에서 자세하게 다뤄보고 가장 궁금했던 내용부터 다뤄보겠습니다. 둘째, 전환지원금. 전환지원금은 최초 출고 이후 3년 이상 경과한 내연차를 대상으로 합니다. 폐차 직전에 노후차를 구매해서 전환지원금을 노리는 등의 편법을 방지하는 차원에서 제한을 둔 것 같습니다. 기후에너지환경부 탈탄소 녹색수송혁신부에 전화로 문의해 봤는데요. 신차와 중고차 구분 없이 본인 명의로 가솔린, 디젤 같은 순수 내연기관차를 3년 이상 보유했을 경우 전환지원금의 대상이고 꼭 폐차를 하지 않아도 폐차 또는 판매 시에 전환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한편 저공해 자동차로 분류되는 하이브리드 차는 전환지원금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형식적 전환으로 볼 수 있는 가족 간 증여와 판매 역시 대상에서 제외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주 중요한 점, 전환지원금 대상이라도 100만 원을 무조건 전액 지원하는 건 아닙니다. 구매 보조금과 지원 규모를 연계해서 비례 배분하는데요. 내가 살 전기차가 받는 기본 보조금이 500만 원 이상일 때만 100만 원 전액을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능 평가 때문에 내 차의 기본 보조금이 300만 원이라면 전환지원금도 그 비율에 맞춰 60만 원만 나오게 됩니다. 셋째, 구매자 특성에 따른 추가 지원금. 가장 먼저 배터리 보증 수리 기간이 10년 50만 킬로미터 이상인 차량에는 보조금 상한을 초과하지 않는 선에서 30만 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차상위 이하 계층에 해당하는 개인이 구매 시 해당 차량 국비 지원액의 20%를 추가로 지원해주죠. 청년에 해당하는 개인이 생애 첫 자동차로 전기차를 구매하는 경우에도 국비 지원액의 20%를 추가로 지원해주는데 청년기본법 제3조에 따라 19세 이상 34세 이하인 사람만 해당됩니다. 18세 이하 자녀가 2명 이상 있는 다자녀 가구에 해당하는 개인이 전기차 구매 시 자녀 수에 따라 최대 300만 원을 지급합니다. 거기에 기존 노후 전기차를 폐차하고 전기차를 재구매하는 경우 20만 원 추가 지원금이 있습니다. 이때 노후 전기차는 BMS 안전 기능 업데이트가 불가능한 차량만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 택시에 대해서 해당 차량 보조금에 250만 원 추가 지원금이 붙습니다. 넷째, 추가 지원금 중복 신청. 방금 말씀드린 구매자 특성에 따른 추가 지원금은 중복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정 비율 추가 지원 금액을 산정한 후에 고정 지원 금액을 마지막에 더하는 형태인데요. 예를 들어 내가 차상위 계층이면서 다자녀 가구라면 기본 보조금의 차상위 계층 혜택을 먼저 계산하고 그 뒤에 다자녀 혜택을 더해줍니다. 더 자세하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국비 보조금이 500만 원인 중형 전기 승용차를 구매할 경우 500만 원 플러스 차상위 계층 보조금 20%, 거기에 다자녀 3인 보조금을 마지막에 더한 총 800만 원의 보조금이 지급됩니다. 다섯째, 전기 승합차, 화물차 보조금. 올해부터 국내 시장 출시 예정을 고려한 신규 차종 지원을 시작합니다. 먼저 소형급 전기 승합차, 기존 대형 7천만 원, 중형 5천만 원에 이어 소형급 전기 승합차의 경우 최대 1,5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어린이 통학 차량용으로 구매하는 경우 보조금은 2배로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전기 화물차, 중형급 전기 화물차에는 최대 4천만 원, 대형급 전기 화물차에는 최대 6천만 원의 전기차 보조금이 지급됩니다. 소형, 경형 화물차의 경우에는 8,500만 원 이상 차량에 보조금이 적용되지 않고 그 이하의 가격에서는 소형 최대 1,050만 원, 경형 최대 770만 원의 범위에서 지급됩니다. 또한 보조금이 850만 원 이상인 경우 전기 승용차와 마찬가지로 전환지원금 지원 대상이기 때문에 소형 최대 1,150만 원, 경형 870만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중형 화물차인 테슬라 사이버트럭도 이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사이버트럭은 중형 화물차로 분류되지만 보조금 지급 기준에서는 적재량으로 인해 소형 이하로 취급됩니다. 국내 판매 가격이 1억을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아쉽지만 보조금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한편 소형 전기 화물차에는 소상공인과 농업인 혜택이 추가됩니다.
차상위 이하 계층에 해당하는 개인이나 소상공인은 30%를 추가로 받습니다. 농업인은 10%를 추가로 받습니다. 특히 택배용으로 구매하면 여기에 또 10%가 추가됩니다. 화물차 구매하실 분들 본인이 어디에 해당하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만약 보조금 개편안이 1월 중에 확정된다면 빠르면 2월부터 전기차 보조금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정리해드린 영상을 재생 목록에 저장해 두시거나 SNS로 공유하셨다가 지자체 공고가 뜨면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바로 신청하세요. 2026년 전기차 보조금은 성능과 환경 그리고 실수요자 혜택에 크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성능 좋고 가격이 저렴한 전기차의 출시를 유도하기 위해서 성능 기준 및 가격 기준은 강화하고 차년도 기준 상향을 예고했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부 보도자료를 근거로 답변해 드릴게요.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전기차 전문 채널 이볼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